참 대견한 게 저랑 인연을 맺고 나서는 정말 술도 엄청 자주 먹고 속상하니까 사람이 되는 일이 없으니까 뭐 술이라도 먹고 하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풀었는데 이제는 술도 멀리하고 어떤 일에만 전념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니까 더 잘 되게 빌어주고 싶은 마음이 더 생기는 거예요.
음,
제 입장에서도.
음,
그렇다 보니까 더더욱 성불하는 거예요.
음.
정말 1년 전에는 이 친구가 10만 원, 20만 원 때문에 힘들었어요. 근데 지금은 많이 편안해요. 네. 따라준 거에도 감사하고.
또 어머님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 힘 빌어서 이렇게 나아지신 거예요?
그렇죠. 그때 당시에 저희 선생님께서 저한테 한 가지를 시키신 게 있는데 저는 군말 없이 그 선생님을 믿고 신령님들 믿고 했어요.
네.
맞아.
시키신 거를 정말 열심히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. 사실 제가 의사니까 엄마를 뭐 할 수도 있는, 아니요, 의사니까 그럴 수도 없고
아, 의사 선생님이셨어요?
<laughs>
<laughs> 그럴 수도, 제가 의사니까 그걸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의사가 아니니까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슨 돈이 그 당시에도 되게 많은 게 아니어서 정말 좋은 병원 마음은 하고 싶죠. 근데 그런 상황도 아니었는데 그때 당시에 선생님이 이렇게 하나를 알려주셨어요.
음,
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걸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되게 열심히 했는데 정말 기적이 일어났죠. 그러고 나서 3주, 처음에 말했잖아요. 3주 정도 그냥 앞에 뭐 남아있는 시간이 3주라고 처음에 얘기를 하셨는데 또 되게 그 기간이 맞닥뜨려졌어요.
네.
선생님 시키신 것도 한 3주가 걸렸거든요. 그리고 나서부터는 바로 콧줄로 끼긴 하지만 식사도 가능하셨고,
어,
음, 음, 음,
안 믿겠죠, 사람들이. 식사도 가능하셨고, 그때부터는 뭐 의사 선생님이 지금까지 마음의 준비를 해라는 소리는 아직은 안 해요. <laughs> 감사하죠.
그럼 의사 선생님들도 약간, 이런 케이스는 처음 본다 이런 소리가 나올 법도 한데.
의사 선생님도 갑자기 많이 좋아지셨어요 라는 얘기 되게 많이 하죠.
음,
음,
물론 그러면서 지금도 굴곡이라는 게 있죠. 환자니까 저희처럼 이제 건강한 상태는 아니니까 굴곡이 있는데, 굴곡이 있을 때마다 넘는 방법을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죠.
음,
그리고 기도를 간다고 선생님 좀 <laughs> 제가 선생님을 좀 귀찮게 하죠. 선생님 기도 갈 때 따라가고,
음,
음.
뭘 해야 된다면 무조건 하고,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음, 음,
맨날 여쭤보고, 좀 사실 귀찮은 신도예요, 제가.
음.
<laughs> 맨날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지만 <laughs>
우는 아이 젖준다고 귀찮게 해야 돼. 나를 자꾸만.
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지만 보면 선생님이 하나하나 다 되게 섬세하신 분이에요. 이게 카메라로 담아질지 모르겠지만 되게 정말 디테일하게 다 알려주시기 때문에.
음.
혹시 그런 거 아니에요? 잘 때 발가락을 한쪽만 들고 이렇게 자라 이런 디테일은 아니겠죠?
어떻게 하셨어요?
그렇게 하라, <laughs> 그렇게 하려도 아마 할걸요?
<laughs> 그렇게 하라고 해도 하겠죠, 저는. <laughs> 네, 하라도 할 거예요.
<laughs>
무한맹신이라고 하죠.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당해보지, 그러니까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저렇게까지 될까라고 하지만 1년 전에 저였으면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너무 많은 성물을 보니까,
되는 게 보이니까.
네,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. 정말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고 너무 기뻐요.
그 어머님에 대한 솔루션은 굉장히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어떤 솔루션을 처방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음, 안 돼요.
그것도 안 돼요.
네, 사람마다 틀려요.
사람마다 다르니까 공개 가능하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예, 예.
조금만 알려주세요. 어떤 솔루션을 했길래 뇌졸중으로 쓰러졌던 어머님이.
음, 음. 정성은 누구나 다 알듯이 무쇠도 녹인다는 말이 있듯이 신령님들과 여기 조상님들과 제자랑 또 이분까지 합쳐져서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가 다시 명주를 이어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예. 이분은 지금 굉장히 이제 쉽게 쉬운 방법을 일러줬다고 얘기할 수 있을런지는 몰라도 사실은 그거 시킨다고 할 사람 제가 볼 때는 뭐 100에 한 명이나 있을까 1000에 한 명이나 있을까 한 방법이에요. 예, 근데 그거를 하시더라고요. 시켰는데. 예.
이게 딱 집어서 말씀하시지 말고 어떤 걸 시키셨는지.
돈 들어가는 일은 아니에요.
두루뭉실하게.
절실함.
절실.
절실함이 있어야지 가능한 일이에요.
기도 천배 이런 거 그런 식으로 몸으로 할 수 있는.
아니에요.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. <laughs> 기도 1000배 맨날 하라. 그것보다는 조금은 덜 힘들어요. 그래도 이거는 정말 힘든 일이에요.
조금 알려주세요. 궁금하잖아요.
안 돼요. <laughs> 이 처방을 다 내려주면 안 되지.
일단 기도인 거예요?
기도해요. 네.
아니면 사발을 이렇게 떠놓고 증발할 때까지 기도를 한다든가.
<laughs> 그거 어려운데. 증발할 때까지 기도하는 거 어려운데.
오늘 같은 날씨에는 가능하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유, 사람이 죽어요. <laughs>
너무 궁금하다.
궁금하시죠?
아유.
나중에 살짝 알려드릴게요.
아, 지금 얘기해 주세요.
안 돼요. 이건 안 돼요. 왜냐면은 정말로 절실함이 있을 때 이 방법을 얘기를 해줘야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들어서 에게 그거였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봐 저는 얘기 안 하고 싶어요. 예. 에게 이게 아니거든 절대.
그래도 3주라는 기간이면은 꽤 긴 시간 동안
매일 동안 해야 되는 게 있었어요. 예.
딱 숨을 하루 동안만 하는 일이었던 거예요? 뭐 열흘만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.
그리고 열흘만 해도 되는 일인데 그냥 제 입에서 21하루가 나왔고 그 21하루를 지켰고 그 이후에는 또 100일이란 얘기가 나와서 이분이 100일 동안 또 했어요. 정말 근데 쉽지는 않아요. 21하루 동안 그거를 매일 하고 100일 동안 매일 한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닌데
그쵸. 자기 일과에 뭔가 한 개 더 추가한다는 것 자체가.
그거 절대 쉬운 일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근데 하더라고요. 거기서 더 저는 이분을 더 빌게 되죠. 그 정성에 정말로 마음이
그럼 신령님들도 특별히 아끼시겠어요?
특별히 아끼는 부분이 있어요.
편애하시는 건 아니죠?
약간 그럴지도. <laughs> 그러십니까? <laughs>